동박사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저의 음 시후동박사의 유튜브에 음악이 없어가지고 좀 허전하다. 막 동물 유튜버여가지고 음악을 좀 넣어달라 이러는 말이 많아가지고 제가 음악을 연주 집 제가 음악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실, 연주해가지고 어 그거 유튜브 녹음을 하겠습니다. 참고로 영, 어, 참고로 노래 음악은 실로폰으로 할 거니까요. 기다려보세요. 예! 실로폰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왜 저한테 고기가 아니라 내가 거기 가지고 내가 거리라고 알려 어, 어, 어디 갔지?
무슨 소리야? 언니도 없을 건데.
관리가 빠르신 분인가 봐. 없었거든, 없어졌네.
아, 오빠 나 뭐 하려고 했는데 깨웠는데.
어,
근데 오빠, 그럼 빨리 집으로 가자.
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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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너 만나러 가, 오빠.
어, 보고 가보라고 해야지.
아유, 냄새. 아니, 뭐야, 저런 냄새가 나는 거야? 아, 대박. 나 저 올라가는 사람은 그 사람이 처음이야. 게다가 이상한 소리도 멋있겠어. 아, 저녁 세상에.
잠깐만. 아까 나 나오자마자 깜짝 놀랐단 말이야?
오빠, 호랑이 돈 잃어먹힌 정신적인 여자가 오빠가 잘생하고 저렇게 생긴 사람한테 말을 건다는 게 가능한 일인 것 같아?
아,
오빠도 말 걸었던 여자 자주 찾아간다는 그 뜻이야?
뭐, 너무했지. 그 사람의 자신이 어딨어.
어머, 오빠, 왜 그랬어?
할머니 누구 보려고 그러는 거야? 너무한 거 아니거든요? 어, 깜짝이야. 어,
어떠신가요? 이거를 넣으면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일단 이거 넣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